유린이 유죄의 희망, 반도의 흔한 연예부 기자 현PD입니다. 요즘 날이 많이 풀려서 야외 활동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죠. 그래서 이 무선 마이크에 대한 문의가 말 그대로 폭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조금 순서가 뒤에 순서긴 한데 좀 앞으로 당겼어요. 오늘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아이폰과 그리고 갤럭시 그리고 구형 아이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스마트폰에 무선 마이크 연결하기 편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지난번에 한번 아이폰과 갤럭시 두 버전을 가지고 제가 이 wireless를 스마트폰에 입력하는 방법을 각각 찍어서 올렸는데 약간 내용이 좀 수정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요즘엔 약간 다른 방법이 나왔습니다. 이 에듀티지라는 국내 기업인데요. 원래 여의도에 있었는데 지금은 구로로 옮겼더라고요. 이 edutige 빵빵1이라는 케이블을 냈어요. 이게 어떤 케이블이냐면 그냥 아예 그냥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게 잘 보시면은 원래 제가 쓰던 케이블이 에듀티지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그냥 아예 자체적으로 스마트폰과 wireless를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을 만들었어요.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EWL 빵빵1이고요. 앞으로는 이 제품을 사시면 됩니다. 비싼 케이블입니다. 약간 고가인데 사세요. 네. 인생이 편해집니다. 이 안에 내용을 보시면 그냥 케이블 간단하게 있고요. 이 케이블을 마저 보여드릴게요. 앞에 머리 보시면요. 4극과 4극과 3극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이쪽은 이제 나사가 있죠. 여기가 이제 무선 마이크에 들어가는 쪽이고요. 여기가 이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4극 케이블입니다.
네, 준비물 말씀드릴게요. 당연히 무선 마이크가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 이건 갤럭시인데요. 안드로이드 폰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이 EWL 빵빵 1 이 케이블만 있으면 일단 안드로이드 쪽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 구형 아이폰 같은 경우요, 얘는 아이폰 6S인데요. 여기 옆에 보시면 예전
모델들은 이어폰 단자가 있는 모델들이 있어요. 이런 모델들 역시도 EWL 빵빵 1 케이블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만 있어도 다 됩니다. 그런데 아이폰 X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죠.
아이폰 10은 여기가 이어폰 단자가 없어요. 말 그대로 이어폰 단자가 없기 때문에
아이폰 10은 요런 Lightning to TRRS 4극 젠더가 필요합니다. 이거 보통 아이폰 사면 들어있죠. 이 케이블 같은 경우요. 없으면 구입하시면 돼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우선 아이폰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마이크를 하나 차고, 그리고 이 UTX EWL 빵빵 하나죠. 케이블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얘를 풀고 잘 보셔야 돼요. 천천히 할게요. 네. 요즘에 유튜브 실버 세대분들이 도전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저 찾아오시기도 하는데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좀 천천히 진행을 하겠습니다. 말이 좀 빠르다는 그런 지적도 있었고 말이죠. 자, 잘 보세요.
이쪽 있죠? 네, 사극단자입니다. 사극단자는 어디요? 예, 전화기에 들어갑니다. 전화기에 네, 라이트닝 케이블 하나 연결을 하고, 그리고 얘를 아이폰 10인데요. 아이폰에 넣을게요. 아이폰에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요, 네, 이쪽 그 빨간 부분이 이제 마이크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잘 보셔야 되는데 마이크에 들어가는 부분이요, 두 개가 있어요. 아웃풋이 있고 폰이 있습니다. 폰에 연결하세요. 폰에 연결하십시오. 폰이에요. 폰. 아웃풋 아니에요. 폰에 연결하십시오. 폰에 꽂고 돌려줍니다. 네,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폰이에요. 폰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본편이죠. 본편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무선 마이크 입력값은 최대한 낮춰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스마트폰 휴대전화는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귀에 이렇게 마이크를 꽂고 그냥 얘기하면 통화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마트폰은 그 작은 소리를 뽑아 올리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입력값은 최대한 낮춰주셔야 돼요. 네, 우선 송신기부터 할게요. 송신기 입력값은요, ATT라는 게 있는데 입력값을 최대한
최대한 높여줍니다. 그러니까 낮춰주는 건데요. 다시 설명을 잘 드릴게요. 처음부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헷갈려 하실까요? 전원을 켜요. 전원을 킨 다음에요, 꾹꾹 이 마이너스 부분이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게 변해요. ATT라고 써있죠? 지금 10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를 세트 버튼을 꾹 누르시면요, 깜빡깜빡합니다. 요거를요, 숫자를 최대한 올려주세요. 지금 이게 아마 맥시멈이 27일 텐데 27까지 올려줍니다. 이 ATT는 어떤 개념이냐 하면 입력 감쇄기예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입력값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27까지 올려놓은 다음에요, 세트 버튼을 누르시면 예, 멈춰지겠죠.
제가 아까 폰에 연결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이어폰 단자예요. 이어폰 볼륨을 낮춰줘야 됩니다. 원래 이 이어폰에서 나가는 볼륨이 스마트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가급적 이어폰 값을 가장 낮은 값으로 만들어 주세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게 수신부입니다. 전원을 켜시고요. 네, 꾹꾹 누르시면
폰 볼륨이 있죠? 지금 16으로 되어 있는데요. 세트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입력값을 최대한 낮춰주세요. 아마 1이 맨 마지막이겠죠. 네, 네, 1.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잘 보시면요. 여기 레벨 미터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 정도 볼륨만 보이시죠? 이 정도만 해도 스마트폰이 이 소리를 힘껏 뽑아 올리기 때문에 이렇게
값을 매우 낮은 값으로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그럼 직접 스마트폰 연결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저는 여기 보시면요, 필미릭 프로라는 어플을 사용할 거예요. 이 필미릭 프로는 어떤 게 되냐면 이 어플은 여러 가지 그 스마트폰의 마이크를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필믹 프로 같은 경우는 하나 구입해 두시면 계속 씁니다. 하나 구입해 두시는 게 좋아요. 유료인데요. 내가 녹화를 할 때 마이크를 어떤 걸 쓸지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폰만 해도 여기 전면 마이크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마이크가 있습니다. 밑에도 마이크가 있죠. 하단 마이크, 이런 걸 다 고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어폰 마이크로 인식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놓으면요, 이어폰 마이크로 선택을 해서 레벨 미터를 체크할 수가 있어요. 직접 한번 보시죠.
필믹 프로를 구동을 시켰어요. 여기 밑에 동그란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음성이 있죠? 음성을 눌러봅니다. 누르면 지금 헤드셋 마이크로 연결이 돼 있죠. 헤드셋 마이크로 연결이 돼 있으면 성공이에요. 그러시면 얘가 헤드셋 마이크로 인식을 하고 밑에 보시면 레벨 미터가 올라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마이크가 이게 이 무선 마이크가 헤드셋 마이크로 인식되는 걸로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레벨 미터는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거보다 더 크면 좀 찢어집니다. 나중에
후보정을 해서 gain 값을 높이거나 EQ comp를 걸어가지고 오디오를 뽑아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굉장히 자주 하시는 실수가 오디오를 꽉 채우려고 그래요. 오디오를 꽉 채우면 어떻게 되냐면 피크가 치고 찢어집니다. 피크 치고 찢어진 오디오는 못 써요. 그러니까 아예 녹음을 하실 때 잘 보시고,
이렇게 레벨 미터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 정도만 녹음하세요. 아까 그래서 값을 잘 기억해 두시되,
값을 잘 기억해 두셨죠? ATT는 27 맥시멈이고요. 그리고 수신부의 폰은 1이에요. 1. 요거 잘 기억하시고 즐거운 방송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갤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보여드릴게요. 네, 구간 점프해서 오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준비물부터 보실게요. Wireless 마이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EWL 빵빵 하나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갤럭시가 필요하죠. EWL 빵빵 1 케이블 특성은 아까 말씀드렸는데 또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4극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연결 단자가 있고요. 여기는 3극입니다. 이거는 wireless 마이크에 폰에 연결합니다. 폰에 연결하셔야 돼요. 폰에. 폰이 어디냐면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입력에 아웃풋이 있고 폰이 있습니다. 여기 연결하셔야 돼요. 폰에, 폰. 빨간 쪽 버튼을요, 폰에다가 연결을 하시고 이렇게 채워줍니다. 반대쪽은요, 갤럭시에 연결해 주시면 되죠. 입력값은 가장 낮춰주세요. 여기 보시면 ATT 27입니다. 제일 큰 값이에요. ATT는 말씀드렸지만 숫자가 클수록 입력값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폰값을 가장 낮은 1로 맞춰주세요.
네, 안드로이드 모든 제품은 잘 모르겠고요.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레코딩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스마트폰이 연결된 상태에서요, 이 무선 마이크가 연결된 상태에서 REC 버튼을 누르면요, 헤드셋을 이용하여 녹음 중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떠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또 REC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보시면은
누르면 헤드셋을 사용하여 녹음 중입니다 라는 말이 뜹니다. 이게 뜨면 성공인 거죠. 이렇게 녹음하고 쓰시면 됩니다.
무선 마이크를 통해서 이 스마트폰에 오디오를 집어넣는 방법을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하시면 페이스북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모든 라이브 방송 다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 어플을 통해서 촬영할 때도 무선 마이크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입력값은 최대한 낮춰주셔야 돼요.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스마트폰 송신기는 ATT 값을 27 맥시멈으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수신부에서는 헤드폰 값을 1로 가장 낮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입력은 너무 크게 받지 마세요. 피크가 치면 오디오가 찢어진다는 사실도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추가로 말씀드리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설정값은 절대값은 아니에요. 현장에 맞춰서 이 입력 오디오를 크게 해야 될 수도 있고 기종에 따라서 이 헤드폰 볼륨을 키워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건요, 여러분들이 현장 상황에 맞춰가지고 알아서 판단을 하셔야 돼요. 중요한 건 입력값을 최대한 낮춰서 피크 치지 않게 오디오를 받는 겁니다. 이래 저렇게 확인을 해보시고요. 최종 그 맥시멈 볼륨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 그 소리 맞추실 때도요, 두 개를 동시에 이 숫자를 조절하시면 혼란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가급적 한쪽만 올리세요. 뭐 예를 들면 이쪽에 입력값을 높이든가 헤드폰 출력값을 높이든가 이렇게 한쪽만 선택해서 계속 컨트롤을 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가장 최적화된 오디오 볼륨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꿀팁 하나 알려드리고 물러갈게요. 이 무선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에 보시죠. 이게 이제 수신부, 요게 송신기죠. 이 송신기는 이 뒤쪽에요, 명함 하나 붙여놓는 게 좋으실 거예요. 명함을 붙여놓으면 잃어버려도 돌아옵니다. 이게 보통 이제 뭐 예식장이나 어디 기타 등등 행사장에 스피커 밑에 이렇게 꽂아놓고 잊어버리고 그냥 돌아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를 대비해서 꼭 명함을 하나 붙여두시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요거는 저 열수축 튜브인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 다이소에 팝니다. 열수축 튜브 별게 아니고 이 무선 마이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제일 먼저 해져요. 닳아요. 이렇게 구부러지기 때문에 보통 구겨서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많이 끊어지기 십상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열수축 튜브를 하나 달아놓은 건데요. 다이소에 팝니다. 비싸지도 않아요. 네. 이
수축 튜브 하나 꽂으시고 드라이로 쭉 드라이기로 잉 하시면 쭉 좁혀듭니다. 그러면 여기에 단선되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이 마이크만 해도 한 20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이 열수축 튜브는 꼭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실 때 이렇게 마시면 보통 이제 여기들 많이 찝거든요. 여기 어떤 데냐면은 그 안테나인데요.
여기 많이 찝으시면 여기가 상해요. 그래서 이 열수축 튜브 있는 쪽으로다가 요렇게 찝으시면은 마이크도 좀 덜 상하고요. 여기 마이크도 좀 덜 상하고 케이블도 좀 덜 상하겠죠.
이렇게 보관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쓰시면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이렇게 가방에 던져 넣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마이크는 항상 풀어가지고 따로 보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동할 때 이게 선이 그렇게 튼튼한 편이 아니거든요. 이동할 때 굉장히 좀 촬영 다 끝나면은 짜증이 많이 나요. 좀 지치기도 하고 빨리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분리하셔가지고 마이크 따로, 그리고 이 송신기 따로, 마이크는 또 돌돌 말아가지고요. 다른 이제 조그만한 파우치라든가 이제 이런 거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따로 보관하시는 게 훨씬 수명을 길게 쓸 수 있다는 거 한 가지 꿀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